다음 주제는 블랙홀의 열역학인데요. 상대론에서 블랙홀의 진화 과정을 조금 열심히 공부하던 학자들이 밝혀낸 블랙홀의 첫 번째 법칙, 두 번째 법칙이라는 게 있는데, 첫 번째 법칙은 원래 블랙홀이 하나 있었고 거기에 어떤 물체가 떨어져서 블랙홀이 커지는 과정을 생각을 하는데 질량이 커지겠죠. 그리고 horizon의 넓이도 좀 넓어질 겁니다. 그리고 만약에 떨어진 물체가 angular momentum을 가지고 있었다면 블랙홀의 angular momentum도 커지거나 또는 작아지거나 할 수 있을 거고요. Electric charge도 비슷한 얘기를 할 수 있을 텐데, 과정을 자세히 추적을 하면 질량이 늘어나는 것과 horizon 넓이가 늘어나는 거의 사이에 비례관계를 보여주는 계수는 소위 surface gravity라는 걸로 요약이 된다는 걸 알아냈고요. Surface gravity를 정확히 정의하는 건 아주 어려운 일은 아니지만 이 수업 진도 범위에서 벗어나니까 생략을 하고요. Angular momentum 쪽 계수는 horizon에서의 각속도에 해당이 되고 electric charge에 해당되는 계수는 horizon에서의 electrostatic potential에 대응이 된다는 것도 밝혀냈습니다. 다 고전역학과 일반 상대론 범위에서 밝혀낸 거예요. 두 번째 법칙은 약간 좀 허무한데 그냥 일반 상대론에서는 블랙홀의 질량이 늘어날 수는 있어도 줄어들 수는 없겠죠. Horizon 안으로 들어가는 건 가능해도 horizon에서 밖으로 튀어나오는 건 불가능하니까. 그리고 이 surface gravity라는 계수가 항상 양수인 걸 보일 수 있기 때문에 질량이 늘어나면 area도 같이 늘어날 수밖에 없어요. 뭐 다른 변수들을 다 고려를 해도 역시 horizon area는 늘어난다는 것도 증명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천구백칠십 년대 초반에 베켄슈타인 선생과 호킹 선생이 남들이 안 하던 생각을 좀 했는데, 아, 일단 남들이 좀 하던 생각은 뭐였냐면 이 법칙의 생김새의 모양이 열역학 법칙이랑 비슷하다. 거기까지는 많은 사람들이 비슷한 시기에 생각을 공유한 것 같고요. 이제 베켄슈타인 선생은 조금 더 과감하게 이게 단지 법칙이 생긴 게 비슷한 정도가 아니라 뭔가 블랙홀이 열역학이 있을 거다. 블랙홀이 표면의 면적에 비례하는 엔트로피를 가질 거다라는 아이디어를 내기 시작했고요. 하지만 베켄슈타인 선생 본인은 비례상수를 정확히 결정을 못했는데 호킹 선생은 한 걸음 더 나아가서 일반 상대론과 양자장론의 오버랩 같은 거를 생각을 하기 시작했고 적당한 사고 실험을 통해서 비례상수를 결정을 해내는데 성공을 합니다. 그리고 양자장론이 쓰였다는 거를 증언이라도 하듯이 플랑크 상수 H바가 곳곳에 등장을 하고요. 저런 비례상수를 어떻게 결정하는지 그 과정은 제가 설명을 지금 이 자리에서 해드릴 수는 없지만 호킹 선생의 결론에 따르면 블랙홀은 진짜 일종의 열역학계가 되는 거고요. 온도와 엔트로피를 가지고 있는 물체가 되는 겁니다.
애초에 베켄스타인 선생이 블랙홀의 엔트로피를 심각하게 고민한 이유 중에 하나가 열역학 제이 법칙이었다고 하는데요. 뭐 열역학 제이 법칙은 당연히 늘 중요하잖아요. 근데 여러분들 그 뭐 열통계 물리 기억을 되살려보면 어떤 닫힌 계가 있을 때 그 계의 전체 엔트로피는 분명히 증가하는 방향으로만 가야 돼요. 하지만 부분 부분 쪼개서 어느 한쪽은 엔트로피가 잠시 줄어들 수도 있죠. 다른 쪽은 늘어나고. 만약에 블랙홀이 무조건 주위의 물질들을 잡아먹기만 하고 그 이외의 일을 아무것도 안 한다면 다음과 같은 사고 실험을 할 수가 있는데, 어떤 열역학 시스템을 가져와서 반반 나눠서 한쪽 엔트로피는 늘리고 한쪽 엔트로피는 줄여요. 그리고 엔트로피 늘어난 쪽을 블랙홀에다 갖다 버립니다. 그러면 결과적으로 블랙홀 밖에 있는 시스템만 보면 엔트로피가 왕창 줄어든 것처럼 보일 수가 있겠죠. 그러면 뭔가 잘하면 연구기관도 만들고 할 수 있을 것 같은 느낌이 들잖아요. 그래서 이제 베켄슈타인 선생이 한 생각은 이 일련의 사고 실험에서 모순이 안 생기려면 블랙홀도 엔트로피를 가져야 되지 않겠느냐. 근데 베켄슈타인 선생이 이 아이디어를 가질 무렵에 no air theorem이 증명이 됐기 때문에 no air theorem을 곧이곧대로 받아들이면 블랙홀은 그 자체로서 경우의 수가 하나밖에 없다는 거고, 주변 변수들이 고정이 됐을 때 볼츠만 선생이 얘기하는 엔트로피는 경우의 수에다가 로그 취한 게 엔트로피니까 경우의 수가 하나밖에 없으면 엔트로피가 영인 거잖아요. 그리고 엔트로피가 영인 블랙홀이 계속 주변에 있는 물질들을 잡아먹으면 진짜로 있는 엔트로피가 소멸이 되는 것처럼 보이고. 근데 호킹 선생의 결론은 뭐였냐? H바가 영으로 가는 limit에서 상상할 수 있는 영 말고 다른 간단한 극단이 답이라는 거예요. H바가 영으로 가면 classical limit을 취하는 건데 블랙홀의 엔트로피가 영으로 수렴하는 게 아니라 무한대로 발산을 해버리고요. 오히려 이제 블랙홀의 온도가 영으로 수렴을 한다는 거죠. 물론 진짜 우리 세계에서는 H바가 영이 아니니까 진짜로 발산을 하는 건 아니지만 H바가 작으니까 블랙홀의 엔트로피는 굉장히 크다는 거죠. 그래서 no air theorem 기준으로 보면 도대체 이해가 안 되는 일이지만 블랙홀의 엔트로피는 굉장히 크고, 또 베켄슈타인 선생이 했던 사고 실험은 모순을 안 일으키는 거예요. 원래부터 엔트로피를 굉장히 많이 가지고 있던 블랙홀이 물질을 조금 더 흡수해서 엔트로피가 조금 더 커진다고 해서 이상할 일은 아무것도 없는 거죠.
호킹 선생은 조금 더 나아가서 블랙홀이 이 온도를 갖는 black body처럼 radiation을 한다는 것도 밝혀냈는데, 그럼 또 하나의 문제에 봉착을 하는데요. 블랙홀이 엔트로피가 있다는 건 아인슈타인 방정식의 classical solution에선 잘 안 보이더라도 뭔가 다양한 경우의 수가 있다라는 얘기인데, black body radiation은 온도 말고는 다른 변수에 전혀 의존을 하지 않는단 말이죠. 그래서 블랙홀이 만들어진 중간 과정이나 만들어지는 과정에서 등장할 수 있는 경우의 수랑 상관없이 radiation의 모양이 늘 똑같다는 거거든요. 그럼 그 블랙홀이라는 thermodynamic 시스템이 가지고 있는 정보는 이 radiation에서 안 보이면 어디서 볼 수 있는 거냐 문제 제기를 할 수 있고, 그거를 information paradox라고 부릅니다. 그래서 이 블랙홀 thermodynamics는 여기 H바가 등장을 하기 때문에, 그리고 블랙홀 솔루션이 등장을 하기 때문에 양자역학과 일반 상대론을 둘 다 알아야 연구할 수 있는 대상이 되고요. 특히 일반 상대론과 양자역학이 둘 다 중요해지는 영역, 블랙홀 내부의 singularity나 아니면 초기 우주의 singularity를 분석하기 위해서 양자, 소위 양자중력 이론이라는 게 필요하다고들 얘기하는데, 지난 수십 년간 양자중력 이론의 후보들은 몇 가지가 나왔지만 아직 아무도 양자중력 이론이 충분히 완성이 됐다라고 믿는 사람은 없는데요. 천구백칠십 년대 이후에 양자중력 이론의 후보를 내고 싶은 사람은 항상 거쳐가야 될 관문이 이 블랙홀 thermodynamics예요. 그래서 블랙홀이 겉보기에는 경우의 수가 없는 것처럼 보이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엔트로피를 갖는 이유가 뭐냐에 대해서 뭐라도 얘기를 할 수 있어야 양자중력 업계에서 인정을 받을 수 있는 거고요. 지금까지 나온 양자중력 이론 후보 중에 이 테스트를, 블랙홀 thermodynamics 테스트를 통과한 이론이 소위 초끈 이론이라는 거 하나밖에 없고요. 더 있다고 주장하는 사람들도 있지만 문제가 좀 많아서 기각, 기각할 수 있을 것 같고, 초끈 이론도 역시 양자중력 이론을 완성했다라고 할 수는 없지만 천구백구십 년대 중반 이후에 엔트로피와 temperature를 설명하는 뭐 toy model 수준에서라도 뭐 이론적인 모델들을 제공을 하고 있기 때문에 지금까지 계속 사람들의 관심을 받으면서 연구 대상이 되고 있습니다.